안녕하세요. 아동권리보장원 홍보대사 신애라입니다. 아, 정말 실종 아동들이 요즘도 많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그런 기사나 사진을 접할 때마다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는데요. 이 날을 기념으로 아동들을 찾을 수 있고 그리고 아동이 실종되지 않는 그런 세상이 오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어, 많은 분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아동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애쓰는 그런 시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동권리보장원 홍보대사 박주호입니다. 제십구 회 실종아동의 날을 맞아 여러분과 함께 마음을 나눌 수 있어 뜻깊게 생각합니다. 실종 아동을 기다리는 가족들의 간절한 마음, 그리고 그 곁을 지켜주신 많은 애쓰시는 분들이 노력이 오늘 이 자리까지 이어졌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손을 잡고 찾아야 할 이 여정은 단순한 수색이 아니라 희망을 잃지 않기를 위한 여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여정 속에서 함께 찾는 희망, 다시 만나는 기적이란 말처럼 모두 기다림, 기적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저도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이 소중한 날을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잃어버린 시간을 다시 따뜻한 만남으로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